푸푸에게 작은 소포가 도착했습니다. 편지에는 어제는 고마웠어 라는 글자가 쓰여 있었습니다. 푸푸는 어제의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하지만 달리 특별한 것은 없었기 때문에 소포가 잘못 도착했다고 확신했습니다. 푸푸는 소포를 다시 돌려주기 위해서 우편 배달부 피피를 찾아갔습니다. 푸푸는 이 소포를 누구에게 받은 건지 물어봤습니다. 피피는 로링이에게 소포를 받았다고 대답했습니다. 푸푸는 로링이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로링이는 윙카와 함께 있었습니다. 푸푸는 로링이에게 소포를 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로링이는 소포가 푸푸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푸푸가 고개를 갸우뚱하자 옆에 있던 윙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 소포를 부탁한 건 자신이었다고 말입니다. 어제 윙카는 바위와 나뭇가지가 많은 길목을 지나야만 했습니다. 몸집이 작은 윙카는 힘겹게 장애물을 넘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곳을 지나가던 푸푸가 그것들을 발견하고는 깨끗하게 치웠습니다. 혹시 누군가 바위에 걸려 넘어질까 걱정이 됐던 것입니다. 그 덕분에 윙카는 편하게 길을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푸푸는 그제서야 그 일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윙카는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양배추를 선물해 푸푸에게 마음을 표현했습니다.